따뜻한 온기로 맞이하는 봄의 시작점에 남양주 예빈산에 다녀왔습니다. 예빈산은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지점에 있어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곳이에요. 차를 타고 최단 지점으로 올라갈 수 있어서 인기가 있는 산이기도 합니다. 가파른 외길을 올라가다 보면 다여섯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주차구역 옆에는 등산로를 알려주는 방향대도 있었어요. 직녀봉 방향을 따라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 봅니다. 올라가면 묘지가 보여 당황할 수 있는데 펜스를 따라 옆길로 빠져주면 등산로가 시작됩니다. 오늘의 등산 메이트는 범이. 간만에 산책을 길게 해주고 싶어서 데려왔어요. 범이를 따라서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힘도 덜 들고 쉽게 올라가는 기분이에요.
천천히 가야지.
범이 산책도 하고 편하기도 하니까 완전 일석이조.
예, 예빈산이 별로 길이 제대로 안 돼 있다고 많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길이 좋습니다. 경사도도 엄청 심하다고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예빈산은 흙이 꽤나 무르더라고요. 쉽게 미끄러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쉼터가 나왔습니다. 돌의자가 있어서 앉아서 쉬기 좋은 곳이에요. 운동기구는 많이 녹슬어 보여서 사용하지 않는 게 나아 보입니다.
아마도 여기 보이는 요 산 꼭대기가 목적지일 것 같아요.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시작하자마자 목적지가 가까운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코스는 예빈산 최단 코스입니다. 그래서 진짜 빠르면은 30분 안에 예빈산 정상인 직녀봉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예빈산이 운해 맛집으로도 유명한데 오늘 아침에 습도가 80%라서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. 근데 그냥 곰탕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경사와 평지가 잘 섞여 있어서 올라가기 좋았습니다. 길 옆으로는 계속 강뷰가 펼쳐져 있어 만족감도 높은 것 같아요.
중야 올라오다 보면 길이 양갈래로 나눠지는 곳이 나옵니다. 왼쪽으로 가면 약간 돌과 경사가 조금 있는 지형이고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평지이고 약간 view가 조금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오른쪽 길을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시가 적혀있는 묘비 같은 게 있어. 약간 좀 무서운데? <laughs>
첫 번째 viewpoint인 승원봉에 도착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.
여기까지가 30분 정도 걸렸어요.
빨리 가시면 안 돼요. View, view. 여기가 이제 운해가 보인다는 곳이 아니야. 운해는 없지만. 앞으로 가세요.
승원봉 뒤쪽으로는 아직 눈이 꽤 있었습니다. 등산화를 신고 있다면 큰 문제는 없을 정도입니다. 다음 목적지인 견우봉을 향해 가는 길. 견우봉에는 소원 돌탑이 있고 옆으로 넓은 데크가 있었어요. view도 좋고 쉬기에도 좋아서 주말에는 사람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. 범위를 잠깐 맡기고 빠르게 직녀봉으로 넘어가 봅니다.
견우봉에서 직녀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예빈산 정상은 직녀봉으로 돼 있더라고요. 또 견우와 직녀는 또 떼놓을 수 없는 사이니까 한번 왔으면 직녀봉까지 가봐야죠. 근데 둘 사이가 되게 가까워서 금방 갈 것 같습니다.
정상석 view가 멋진 예빈산 직녀봉. 이 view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열심히 왔습니다. 역시나 한국의 봄답게 미세먼지가 많아서 조금 뿌연 건 아쉬웠어요. 직녀봉에는 포토존 의자가 있고 뒤에는 공사자재가 쌓여 있어서 쉬는 건 견우봉 데크가 더 편하겠더라고요. 견우봉에서 직녀봉도 잘 보이는 거리라서 왔다가 돌아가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.
제 직녀봉까지 갔다 와서 견우봉 데크에서 잠깐 쉬었습니다. 여기가 데크가 넓어가지고 백패킹 성지라고도 하더라고요. 확실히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하산할 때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빠르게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직 눈이 덜 녹아서 아이젠을 껴야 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꽤나 미끄러워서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
하산을 완료했습니다. 오늘 예빈산 코스는 굉장히 초보자도 와도 좋을 듯한 코스인 것 같아요. 시간은 뭐 빠르면은 30분이라고 했는데 그게 그 첫 번째 승원봉 viewpoint까지 가는 거리인 것 같고, 직녀봉까지는 못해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봄이랑 함께 오늘 재밌었던 등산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하이하이 세이킹 제가 높은 곳으로 바이바이.